올해에는 또 이것을 조심해야 된다. 사고수. 올해는 뭐 예를 들어 대운이다.
네.
이럴 때 지니는 부적들은 좀 다르겠죠. 부적은 칠성의 기운이 많습니다. 부적에 부작과 합해지게 되면은 또 더 힘을 발휘할 수도 있겠죠. 부적은 말 그대로 토정비결 맞춤식의 한자 병영 상형 문자들이에요. 글 그림들이 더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부작은 하늘의 이치인 칠원성군의 힘들을 별자리에서 많이 맞췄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도 촬영 전에 부적과 부작의 차이점을 설명해드리고 싶다. 근데 전 부작이라는 말은 처음 듣거든요.
생소하실 것 같아요.
네.
저 역시도 그랬어요. 저도 안지가 뭐 겨우 몇 년 안 됐습니다.
음,
<laughs> 요즘은 인쇄도 많이 하죠.
네.
부적이라는 것만을 지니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아, 이것을 내가 소장을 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나아질 것이다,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이러한 소망 때문에 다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니고 계시는 것 같아요. 또 그 지님이 또 힘을 발휘합니다. 근데 이제 특정하게 올해에는 또 이것을 조심해야 된다. 사고수. 올해는 뭐 예를 들어 대운이다.
네.
이럴 때 지니는 부적들은 좀 다르겠죠. 또 아픈 자와 또 어디를 가는 자, 또 멀리 떠난다거나 온다거나 직업운이 옮겨진다든지 이런 식의 이제 부적은 많이 하죠. 방편인 겁니다, 이게. 부적은 천차만별대로 나뉘어지지만 각 개인의 천상검문들이 많아요.
네.
쉽게 얘기를 해서 예전에 저는 초창기에 그랬었어요. 글에 따라 그림을 그린다든지. 근데 처음에 부적이라는 거를 적으면서 염원과 함께 담았으니 매매도 이루어지게 되고 병마도 이기게 되고 부적 하나로의 많은 이적과 기적들도 많았었고 홀수를 맞춰야 된다 이런 것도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부작은 달라요.
부작은 뭔가요?
부작은 우리가 말을 하는 그대로 문헌이나 스승들이 예전에 썼던 그러한 부적들로 인해서 우리가 많이 내려왔고요. 부적은 칠성의 기운이 많습니다. 부적에 부작과 합해지게 되면 또 더 힘을 발휘할 수도 있겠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부작과 부적의 차이점을 잘 몰라요. 부적은 말 그대로 토정비결 맞춤식의 한자 병영 상형 문자들이에요. 글 그림들이 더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부작은 하늘의 이치인 칠원성군의 힘들을 별자리에서 많이 맞췄어요. 왜 부적에 보면 한번 보셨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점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맞아요.
이런 건 부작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그 두 개를 함께 이루어진 것이 듣기도 좋고 보기도 좋은 것이 부적이 된 거예요.
부작도 이제 부적이랑 노란 색깔, 어, 어.
검은색도 있고 색깔은 많아요. 한지도 붉은색도 있고. 근데 이제 그 별표수를 나뉘는 게 부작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부작을 지내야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부적을 아시는 분과 부작을 아시는 분들은 좀 차이가 있겠죠. 부적은 말 그대로 제가 상용문자의 한자글이라고 얘기를 했죠. 모양 본 글이고요. 부작은 말 그대로 하늘의 이치의 그림이에요. 우리가 기운을 받는다고 한다면 하늘에서 다 내려왔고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래도 하늘의 별자리가 나와 맞는 별, 나와 맞는 그림의 별들이 새겨진다면 그것은 또 두 배의 힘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는 소스와 같은 얘기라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오히려 부적보다 더 좋은 효과.
맞는 얘기는 두 배의 힘을 다 발휘하겠죠. 그리고 부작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음,
그래서 말은 걸림이 없어야 되고 글은 넘어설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말을 하다 보면 벅벅대거나 아니면 말이 앞뒤가 맞지 않는 이치가 있듯이 글은 말 그대로 표현을 하는 거지만 그 표현을 넘어서야 사람의 감동을 줄 수 있고 함께 공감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부적을 지녔다 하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적어도 그 별표 그림이 있다라는 게 무엇인지는 알아야 되겠다 해서 제가 부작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부작은 딱 이 사람의 맞춤식이에요.
음,
부적도 맞춤식이지만 말 그대로 하늘의 기운을 조금 더 담는다 표현이 그렇게밖에 말을 못하겠네요. 그게 부적과 부작의 차이예요.
음. 선생님도 이제 부작을 이렇게 직접,
거의 부작을 쓴 지가 오래됐죠.
어,
부적보다는 부작을 한 지가 오래됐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한 아이를 맞춤을 한다면 스물일곱 개, 스물일곱 장, 이십팔 수 이렇게 나뉘어지는 이런 숫자를 쓰죠. 옛날에 부적은 뭐 다섯 장, 뭐 세 장 이렇게 되지만 이제 저는 그래요. 앞으로 시대가 변해가요. 삼육구 테슬라 이런 기부호가 있듯이 이 사람에게 숫자가 이십삼이 넘버가 맞다면 스물세 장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게 아주 작아요.
음,
이렇게 큰 부적이 아니에요.
어, 네.
부작이. 부작은 작아요. 작지만 보는 것은 무한대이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이제 쓰임으로 친다면 부작은 별자리를 나타내는 하늘의 칠성의 기운을 담는 이러한 기운으로 부적을 쓰게 된다는 거죠. 그게 부작이 되는 거예요.
음,
이게 하늘의 기운이 부적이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모르고 이때까지는 이게 별자리가 들어간다라는 사람들이 생각을 못했던 거였죠.
음, 음,
어, 근데 하다 보니 이제 아픈 자에게 어떠한 방침 또 어떠한 방편도 필요할 것이고 소멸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부적을 하게 되고 부작을 하게 되고, 저는 부작의 힘이라는 것을 이제 부적과 차이가 있다라는 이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찌 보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그게 그거고 이게 이거다 하시는 분이 있지만 일반인들은 그게 별자리라는 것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요?
그쵸.
칠성 칠성 하지만 칠성의 기운을 다 모르시는 것처럼 그 별 하나의 점 하나를 더 찍음으로 인해서 내가 있다라는 생성 기운을 솟는 겁니다. 그게 부작의 힘이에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